오늘도 평화로운 엘리아스. 오늘은 또다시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? 음흠. 뭐야 이거? 편지네? 오, 우이가 보낸 거잖아? 어디 보자. 개쩌는 왕관을 주었으니까 보러 와달라고? 꼬까운 얘긴가? 뭐 오랜만이니까 한번 봐주러 가볼까? 그리하여 우이가 있는 곳으로 가게 된 교주. 우이 나왔어! 야, 꽃가운 예쁘네. 아무튼 네가 주운 왕관이 지금 머리에 쓰고 있는 거 얘기하는 거지? 아니야 교주, 우이는 새 왕관을 주었어. 새 왕관? 뭐 한번 보지. 엘피 왕관 같은 거 아니면 되는데. 우이야, 그거는 어항이야. 무슨 소리야 교주, 이건 아무리 봐도 왕관이야. 아, 지랄 말고 그건 아무리 봐도 어항이야. 안 되겠어 교주, 우이는 이걸 써서 이게 왕관이라는 걸 증명해볼 거야. 쑥? 아이. 아, 아니라고? 아이. 아, 아니라고? 뭐, 뭐 말을 해봐.
아이, 전룡인이다이.
뿅. 소녀는 오랜만에 우이를 보러 왔어요. 우이, 언니가 왔... 어... 교주님? 왜 교주님이 여기 계시고 우이는 저 좆돼지년이 된 겁니까? 나도 모르겠다 비비야.
저 용은 뭐냐이. 당장 당장 전년에 뿔을 뜯어오라이.
소녀, 소녀가 사요. 비비, 비비 하나 알아.
알바냐이. 파시피스타 파시피스타를 가져오라이.
그... 우이야, 여기는 파시피스타는 없는데 그거랑 비슷하게 인조인간 비스무리한 게 있긴 있거든? 걔라도 데려올까?
뭐든 데려오라이.
연유아! 교수님 부르셨...
아, 소녀, 소녀는 오늘 아무것도 안 했어요. 요즘 세차키로 뜻하고 있는데 왜 그러는 거 사와요? 교수님 살려주셔요. 제발, 제발 살려주세요. 뿔이랑 칼은 다 뜯고 몸은 몸종으로 써주겠다이. 영광으로 알라이.
그 후 메차쿠차 죽었다.